낭난인데?
<coughs> 솜브라 heal pack으로 하겠다는 거네.
곧 올게.
진짜 라인을 좀 치고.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진짜.
한 템포 빠르게.
솜브라가 잘리면 안 되는데. 빨리.
실화냐? 뭐 벌써 잘려? <laughs>
아니, 아니.
거점을 이동하시죠. 거점을 점령하자. 어서 오라.
이엠피를 충전하는 중이야.
나 거점에 있어. 올 거지?
만약에 내가 이제 예전에 <coughs> 대리팀이었다가 있잖아.
네.
거기 나오고 첫 번째 들어간 클랜이 있어. 대리팀이 아닌 진짜 클랜을 들어간 적이 있는데 <coughs> 거기에서 이제 거기도 피드백을 했거든? 근데 거기 피드백은 다른 클, 클랜마다 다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거기 피드백은 일단은 이제 찝어서 말해. 만약에 우리 여섯 명이 스크림을 했는데 한 명 잘못하면은 그 한 사람만 뭐라 해.
살것 저기 거점을
다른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여섯 명 지금 여기 여섯 명이 스크림 하잖아.
네.
근데 뭐 포커싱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지 않고 몽세리가 아, 포커싱 좀 연습하면 좋겠다 이렇게 팩 그냥 딱 한 사람 집어서 말해.
네. 걔는 그런 거 하나 있잖아요.
어 만약에 내가 이제 솜브라 이런 걸 봤으면 일단 같은 솜브라 입장에서 이런 게임을 안 했어 이제.
음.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솜브라 유저가 아니야. 근데 솜브라를 했어.
네.
그러면 실수를 할 수가 있어. 그 유저가 아니니까.
네.
만약에 몽세리가 라인을 하다 실수했어. 라인을 쓰지만 라인 워- most 첫 번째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는 해. 근데 몽세리가 윈스턴을 잘못했어. 이러면
아, 그때 왜 그랬어? 막. 진짜.
어 아니 얘는 그냥 죽어야지.
그렇죠. 근데 그 실수가 너무 나오면 뭐라 해야 되잖아요. 한 번 정도는.
그치. 엄청 많이면 한두 번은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는데.
근데 이거는 실수할 게 진짜 아니었다 하는 거는 또 있잖아요.
<coughs> 어 이엠피 잘 들었어. 이건 인정한다.
어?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굳이 자폭을? 못 쓰는 거였잖아요. 어차피. 못 들어오는 거였는데?
음. 근데 상대 공 아, 겁나 많은데.
그럼 이제 진영이가 첫 번째 모스, 뭐 힐러 유저인데 첫 번째 most가 루시우야 아나야?
루시우 다음에 안 할 거예요, 아마.
아, 루시우가 첫 번째야?
아, 아나가 더 많이 했나? 제가 이게 아나가 많을 거예요, 아나가.
<coughs> 아, 아나가 첫 번째야?
네.
그렇군. 갑자기 이 진영이 루시우를 보고 예전에 알던 여자애가 있어.
네.
어리 나보다 두 살, 두 살 어렸는데 아, 걔가 생각나.
네.
루시우.
왜요?
다 똑같이 그때는 아나가 안 나왔었고 루시우랑 메르시 유저인데 내가 메르시를 되게 싫어하니까 루시우를 많이 했어.
네. 아,
근데 <coughs> 루시우를 루시우 유저인데 루시우를 잘 못했어.
아,
그래서 뭐 결국은 일단은 결론은 게임 접었거든.
아, 적었어요?
어, 내가 엄청 뭐라 했거든.
아, 근데 저도 제가 가끔씩 견젠에서 루시를 꺼내잖아요.
어.
그러면, 아, 못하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coughs> 막 진짜 아니 힐러 유저가 힐러를 못하면 이건 그냥 말 끝난 거거든.
저, 저, 한 번씩 실수 때문에.
근데 아까 금컨이 그 루시우 보니까 예전 걔 생각나네.
근데 진짜 제가 루시를 해도 뭔가 이게 루시우는 진짜 너무 잘해야 돼요, 이제.
<coughs> 모든 탱커 중에 아마 루시 루시우가 손이 제일 많이 갈걸?
그걸 아니까, 네, 그래서 그걸 아니까 뭔가, 아우, 아니 이거 진짜 내가 올라갔으면 게임 잘 됐는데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건 알아요. 겐지 유저잖아요, 일단 저는.
어.
그러니까 겐지 용검 쓸 때마다 오, 이엠피 잘 들어가네.
음.
겐지 이기니까 겐지 용검 피하는 거 이거 다 알거든요. 한 번씩 겐지를 아예 이길 때는 있어요. 이길 때 용검.
아, 그래?
네.
살 것 같아.
근데 그거 빼고는 진짜 제 루시는 별게 없어요. 너무 못해. 스스로 느낀 건데 너무 못해요. 그래서 아, 루시오도 진짜 이거 이제 연습해야 되구나. 너무 힘들구나. 짤짤이게 됐어요.
많이 추웠죠?
제가 어떻게 보면 힐러 유저였는데 너무 루시우도 안 했어요. 젠야타랑 아나만 해요.
그러면 아나 픽이 나올 때 이제 아나를 시작했나 보네. 힐러를.
네. 그 뭐지, 한창 저 겐지하다가 삼백 메타 있잖아요.
어. 그게 이 시즌이랑 삼 시즌.
그땐 겐지가 죽어버렸잖아요. 네, 겐지가 죽어버렸잖아요. 그 시즌.
어, 맞아.
그래가지고 겐지도 힘들고 막 하는데 제가 솔직히 솔저를 그렇게 잘한 것도 아니고 맥크리 잘한 것도 아니었는데 어떡하지 하다가 힐러 주세요. 제가 힐러 할게요. 그래서 그래서 시작한 게 아나예요. 근데 처음에 꽁치도 되게 뭐라 했어요. 너무 못한다고.
아, 그래?
네. 옛날에 진짜 다 똑같았잖아요.
응.
근데
우리 편 가졌어. 쓸렸어. 이게 비수도 사프를 안 하네. 아, 진짜. 나 이거 이런 거 되게 싫어. 방금 전에 아나랑 비수가 이제 이 층 먹고 힐 넣고 딜 넣고 있었는데 트레가 오는 소리가 나 내가 들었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나 봤는데 그냥 펄스 당하고 죽 아나가 죽었어. 비수 딴 데 보던데 정면 보던데.
<laughs>
아,
은근히 샤플 유저가 없어요. 저거 트레는 안 비비겠다 지금. 지금 아나가 샤플을 하나 안 하다. 지금 아나 샤플 안 하고 있을걸요? 와, 아나 잘랐어.
이엠피 잘 들어왔다.
네,
어, 꽁치 눈보라 있는데? 메이공? 아, 들어가야지. 그래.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지. 차라리 메이한테 뽕을 주지. 메이 뽕 주면은 저 엄청 오래 버틸 것 같은데.
종료.
아슬아슬했다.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확실히 이엠피가 잘 들어갔어요.
음.